자, 내용 볼게요. 자, 여기 실벡터 공간 V의 유한차원 부분 공간 더블유 일, 이에 대해서 자, 이 sum에 대한 차원이 각각의 차원의 합 그리고 교집합의 차원의 차이로 이렇게 성립한다 라는 내용이죠. 자, 여기서는 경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명을 해볼 텐데, 자, 첫 번째 경우, 지금 더블유 원이 얘가 영으로만 이루어진 부분 공간인 경우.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더블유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자, 얘는 어떻게 되나요? 자, 여기는 그냥 여기 영만 있으니까 임의의 값을 더해주면은 그냥 더블유 투의 원소가 될 거고, 여기는 그냥 정확하게 더블유 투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교집합. 자, 더블유 원 교집합 더블유 투를 생각해주면 영과 교집합이니까 여기도 영만 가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쪽도 영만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쪽도 영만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우리 영만 가지고 있는 공간의 dimension은 그냥 영이라고 정의를 해줬죠. 그래서 이쪽도 영이 되고 이쪽도 영이 되고, 자, 이쪽은 더블유 투가 되는데 여기도 더블유 투가 되니까 결국에 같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거 뭐 더 자세히 설명하진 않을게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자, 두 번째 경우는 더블유 투가 영으로만 이루어진 경우. 자, 이것도 그냥 일 번 경우와 동일하게 되겠죠. 자, 이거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일과 같은, 일과 동일한 방법. 동일한 방법으로 설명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경우로서 둘 다 영이 아닌 경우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세 번째 경우. 자, 여기서 더블유 원도 영 벡터만 이루어진 이, 이런 게 아니고, 자, 더블유 투도 여기도 영 말고 다른 벡터가 존재하는 경우. 자, 이거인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이거인 경우. 자, 그런데 각각은 지금 영 말고 다른 게 있겠지만 교집합은 영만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경우를 또 나눠서, 자, 더블유 원 교집합 더블유 투. 자, 여기가 영으로 이루어진, 자, 이 경우. 이 경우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경우를 생각해 주게 되면은, 자, 영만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차원은 영이라고 정했으니까 얘는 없어지는 거고요. 자, 각각의 합이 지금 sum에 대한 dimension이 된다. 여기를 증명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그 영이 아닌 벡터 공간은 무조건 그 기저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기저가 있을 테니까 더블유 원, 더블유 투의 각각의 기저를 뭐 유아이, 브이아이, 자, 이렇게 세팅을 해, 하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어, 유 원, 유엔, 자, 여기를 더블유 원의 기저, 그리고 자, V를 세팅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브이 원, 브이엠, 자, 여기가 더블유 투의 기저라고 할게요.
기저. 이거라 하자. 자, 그러면 지금 여기 n개의 원소가 있고 m개의 원소가 있으니까 어때요? 얘네 둘을 합집합해 준 게 우리 sum에 대한 기저가 되는 걸 얘기해 주면 충분하겠죠. 자, 그러면 어, 그 내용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건 뭐 쉽게 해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클레임이, 자, 여기서 클레임. 자, 클레임. 우리가 보이고 싶은 건 유원, 유엔, 브이원, 브이엠. 자, 여기가, 여기가 지금 더블유원 플러스 더블유투의 기저. 자, 이걸 보이고 싶은 거예요. 자, 그냥 간단하겠죠. 그냥 일 차 독립인 거 보이고, 그리고 생성한다. 이걸 얘기해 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생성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생성. 자, 그러면 W를, 여기를 더블유원 플러스 더블유투 이거라 하자. 자, 그러면, 그러면 그냥 여기는 각각의 원소의 합의 형태가 되는 거니까, 자, small 더블유원. 자, 이런 값이 존재하고, 그리고 더블유투 이런 값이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이 값은 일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그런데 더블유원은 지금 여기 기저라고 했으니까 여기 일 차 결합 형태, 더블유투는 이쪽에 일 차 결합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적당히 A, I, B, I라는 실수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더블유원은 여기는 에이원, 자, 기저가 유아이들이니까 유원 플러스 여기는 에이엔, 유엔의 형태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더블유투, 자, 이 값은 비원, 브이원 플러스, 자, 여기는 비엠, 브이엠, 자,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럼 더 안 적어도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대입해주면은 된다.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유아이의 sum의 형태, 일 차 결합 형태, 이쪽은 브이아이의 일 차 결합 형태가 되니까 총 여기 일 차 결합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생성한다. 자, 이렇게 생성을 쉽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독립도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교집합만 잘 이용을 해주면 되고요. 자, 볼게요. 그럼 이제 그 일 차 독립인 걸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일 차 독립. 자, 시작을 일 차 결합이 영이다. 이렇게 시작을 해주면 되겠죠. 자, 에이원, 유원 플러스 에이엔, 유엔 플러스 비원, 브이원 플러스 여기서 비엠, 브이엠 이거라 하자. 자, 이렇게 두고 우리의 목적은 그 에이아이, 비아이들이 모두 다 영이 된다. 이걸 보여주면 충분한 거잖아요. 자, 그냥 그 이 비아이, 브이아이 쪽만 다 넘겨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 원 유 원 플러스 여기는 에이 엔 유 엔. 자, 이 값이 비 원 브이 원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계속해서 여기서 마이너스 B M V M의 형태가 될 거예요. 되죠? 자, 유아이는 지금 W와 관련이 있고요. 자, 브이아이는 지금 더블유 투와 관련이 있으니까 자, 이쪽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쪽. 자, 이쪽 값은 더블유 원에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쪽 값은, 자, 이 오른쪽 값은 여기는 더블유 투에 들어가겠죠. 자, 똑같은 값인데 여기도 들어가고 이쪽에도 들어가니까 교집합에 들어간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는 더블유 원 교집합 투에 들어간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지금 어떤 경우냐면 교집합이 영만으로 이루어진 경우를 생각하는 중이에요. 자, 여기는 지금 영 벡터만 있으니까 이 값도 영, 이 값도 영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할게요. 지금 이쪽. 자, 여기 기저니까 일 차 독립이고 일 차 결합이 영이면 계수들 다 영. 자, 여기도 일 차 독립이니까 개, 어, 일 차 결합이 영이면 계수들이 모두 다 영. 자, 뭐 자세히 쓰진 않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지금 유아이들이 일 차 독립이니까 그러므로 에이 원. 자, 이 값들은 모두 다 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일 차 결합이 영이 되고 일 차 독립이니까 비 원 이 값들도 모두 다 영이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차 독립이 증명이 마무리가 됐죠. 자, 이제 두 번째만 해주면 되겠죠. 여기가 지금 영이 아닌 경우를 생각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자, 거의 비슷해요. 자, 여기 지금 영이 아닌 경우로 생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지금 영 벡터가 아닌 부분 공간이니까 기저가 존재할 거예요. 되죠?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더블유 원의 부분 공간이니까, 자, 더블유 원의 부분 공간. 자, 여기가 유한 차원이면 이쪽도 그 부분 공간도 유한 차원이, 유한 차원이 되는 거죠. 자, 유한개 원소로 이루어진 기저가 존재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름을 붙여볼게요. 자, 여기서 아, 유 원, 유케이. 자, 이렇게. 자, 여기가 더블유 원, 교집합 더블유 투의 기저. 자, 이렇게 둘게요. 기저라 하자. 자, 기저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더블유 원이 있고 더블유 투가 있는데 여기 유아이들 있죠? 자, 유아이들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는 지금 일 차 독립이죠. 기저니까 일 차 독립이 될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일 차 독립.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더블유 원의 원소로서 일 차 독립도 되는 거고요. 더블유 투의 원소로서 일 차 독립도 되는 상태예요. 자, 일 차 독립이 되면 그 벡터를 적당히 추가시켜서 이쪽에 기저로 만들어줄 수가 있죠. 자, 이쪽에서도 얘가 일 차 독립이니까 이쪽에 적당히 추가를 시켜서 더블유 투의 기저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에는, 어, 브이아이, 자, 그리고 이쪽에는 더블유, 뭐 제이, 자, 이런 식으로 원소를 추가시켜서 이쪽에 기저, 이쪽에 기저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여긴 일 차 독립이니까 적당히 자, 적당히 음, V, I 그리고 W, J. 자, 이 값이 아, V에 존재한다라고 하면 되겠죠. 뭐, 뭐 sum에 존재하는 거. 자, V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는 어, 어, 이 값을 일단은 B라고 둘게요. 너무 기니까 let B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B. 자, B에서 B 합집합 브이 원, 브이엔. 자, 여기는 더블유 원의 기저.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B 합집합 더블유 원. 자, 여기서 M이라고 이름을 붙일게요. 자, 여기는 이의 기저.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어떤 걸 생각해 줄 수가 있냐면 여기 플러스, 자, 이 sum에 대한 그 sum에 대한 기저는 얘네들 모두 합집합 해준 걸 기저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sum에 대한 그 차원은 얘네들 모두 그 이 여기 있는 모든 것의 개수가 될 거고요. 왼쪽은. 자, 그리고 오른쪽은 뭐가 되나요? 자, 원의 차원은 이만큼 다 더하고 이의 차원은 이쪽을 다 더하고 교집합 여기를 빼줬으니까 결국에 다 더해준 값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의 그 클레임은 뭐냐면 이것들을 모두 다 합집합을 해준 게 sum에 대한 기저가 된다. 자, 그게 클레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음, 자, 우리 클레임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클레임. 여기선 B 합집합 아, U 아니죠? U는 했고 이제 V와 W를 추가해주면 되겠죠. 자, 브이 원, 브이엔 합집합 더블유 원, 더블유엠. 자, 여기가 더블유 원 플러스 이의 기저. 자, 이걸 보여주면 충분하겠네요. 되죠? 자, 그래서 뭐 생성하는 거 쉽게 되고요. 그리고 일 차 독립도 아까 그 일 번 경우와 비슷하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생성하는 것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생성. 자, 이미 원소를 가지고 와야겠죠. 자, W를 여기서 일 플러스 이 이거라 하자. 자, 뭐 거의 자명한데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더블유 원. 자, 이 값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더블유 투. 자, small 더블유 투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는 음, 여기는 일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또 여기서 음, 여기가 기저가 되고 기저가 되니까 small 더블유 원, small 더블유 투. 자, 각각 얘네들 일 차 결합, 일 차 결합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A, I, B, I, C, I, D, I가 실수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더블유 원. 자, 이 값은 자, U와 V의 일 차 결합 형태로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음, 네, 적어볼게요. 자, 에이 원 유 원 플러스 여기는 에이케이 유케이가 될 거고요. 그리고 V도 있죠. 자, 여기선 비 원 V니까 브이 원 플러스 여기는 비엔 브이엔의 형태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더블유 투. 자, 이 값은 자, B 씨 원 유 원 플러스 여기는 씨케이 유케이가 될 거고요. 플러스 그리고 디 원 더블유 원 플러스 여기는 디엠 더블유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더 적진 않을게요. 자, 우리는 지금 여기가 이 W가, W가 여기 세 개의 형태 일 차 결합 형태로 나타나는 걸 보여, 보여야 되는데 각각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네 다 더해주면 뭐가 되나요? 자, 이걸 유 원으로 묶어줄 수 있고 유케이로 묶어줄 수 있으니까 유케이의 일 차 결합, 그리고 여기서는 브이아이의 일 차 결합, 더블유아이의 일 차 결합. 자, 그래서 지금 생성한다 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제 일 차 독립을 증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차 독립을 밝혀볼게요. 자, 그럼 일단, 일단은 일 차 결합이 영이다 로 시작을 해줘야 되겠죠. 자, 에이 원 유 원 더하기 여기는 에이케이 유케이 더하기 비 원 브이 원 플러스 여기는 자, 비엔 브이엔 플러스 여기는 씨 원 더블유 원 더하기 여기는 씨엠 더블유엠. 자, 이 값이 영 이거라 하자. 자, 이거 뭐 쓸 것만 많지 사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아까처럼 음, 해줄 텐데 이번에는 이렇게 나눠볼게요. 지금 여기, 자, 여기를 통째로 하나로 묶어주고, 자, 여기를 통째로 넘겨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그러면 에이 원 유 원 더하기 여기는 에이케이 유케이 되고요. 플러스 비 원 브이 원 플러스 여기는 비엔 브이엔의 값을 가지게 되고요. 자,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씨 원 더블유 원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씨 엠 더블유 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U와 브이아이. 자, U와 브이아이. U와 브이아이는 더블유 원에 있고요. 자, 더블유제이는 더블유 투에 있으니까, 자, 여기는 더블유 원에 더블유제이만 있는 건 더블유 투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값. 자, 여기 이 값. 자, 이 값은 여기는 더블유 원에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값. 자, 이 값은 더블유 투에 있고. 자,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똑같은 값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교집합에 들어가겠네요. 자, 그래서 자, 여기는 더블유 원 교집합 더블유 투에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는 영이었는데 지금 영은 아니고요. 영은 아니고 뭘 할 수 있냐면 이렇게 기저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의 일 차 결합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그죠? 얘네들의 일 차 결합. 자, 그래서 지금 일 차 결합으로 표현이 되는데, 자, 그러면 자, 여기는 이제 C까지 했으니까 D를 적용을 시켜볼게요. 자, 디 원 유 원 플러스 여기는 디케이 유케이.
유케이 in 디아이가 실수가 존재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기저니까 유아이가. 자, 그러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줄까요? 우리는 일 차 독립을 사용해서 우리가 지금 목적이 이 계수들 A, B, C들이 모두 다 영이 되는 걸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음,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어디로 넘겨줄까요? 자, 이걸 일단 이쪽으로 넘겨줄게요. 자, 이 값을 이쪽으로 넘겨주게 되면은 자, 여기와 여기에 sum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씨원 더블유원 더하기 여기는 씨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디원 유원 플러스 디케이 유케이. 자, 이 값이 영 벡터가 되는데, 자, 여기서 유아이 그리고 더블유아이, 여기는 지금 더블유투 여기에 대한 기저였으니까 일 차 독립이 되겠죠. 자, 일 차 독립이 되니까 계수들이 모두 다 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 다 적진 않을게요. 자, 지금 다 설명한 것처럼 지금 여기 그 더블유아이, 유제이, 자, 얘네들은 더블유투의 기저니까 일 차 독립이 돼서 그러므로 씨원, 자, 여기서 씨엠, 자, 이 값들은 모두 다 영이 되고요. 그리고 디원, 그리고 디케이, 자, 이 모든 값들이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되죠? 자, 그러면 일단은 디원, 디케이 얘네들이 모두 다 영이니까 여기 영, 영이 되면은 결과적으로 여기가 영 벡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노란 밑줄. 자, 이 노란 밑줄이 지금 영 벡터가 된 상황이죠. 자, 그런데 U, I, V, J들은 다시 더블유원의 기저니까 일 차 독립이 되고 여기가 일 차 독립이 되면은 얘네들 모든 계수. 자, 그러므로 에이원 여기서 여기는 에이케이. 자, 이 값들이 영이 되고, 자, 그리고 동시에 비원, 자, 비원에서부터 비엔, 자, 이 값들이 모두 다 영이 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A, B, C, 지금 여기서 A, B, C 모두 다 영이 된다. 그래서 일 차 독립까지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